한 달 넘게 고생하던 CCTV 문제가 해결되었습니다. 하도 고생을 많이 하고 시간도 많이 걸려 일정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선 정리가 쉬운 IP PoE 모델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DIY 키트로 저렴하게 올라온 게 있어 덥석 샀습니다. 그런데 4채널 NVR에 카메라가 한 개만 있습니다. 제가 낚였습니다. 그래서 추가로 카메라 3대를 추가 구입하였습니다. 모두 다 구입되어 일단 테스트용으로 한 대를 켜보았습니다. 잘 나옵니다. 그래서 카메라 4대를 설치하였습니다. 그때가 2000년 12월 말이었습니다. 카메라 4대를 다 설치하고 연결하였습니다. 그런데 카메라 2대만 화면이 나옵니다. 랜선도 여러 번 다시 만들어보고 랜선 보수도 다시 해보았으나 문제는 개선되지 않았습니다. 나름대로 문제를 분석해 본 결과 랜선이 10m까지는 영상이 잘 출력되는데 10m가 넘어가면 영상이 출력되지 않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혹시나 싶어 제조업체의 원격 지원도 받아봤으나 제품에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장거리 송수신이 가능한 PoE 허브를 추가로 구입하였습니다. 약 200m까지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연결하여 테스트해 보았으나 이 역시 실패하였습니다. 이제 머리가 하얗게 됩니다. 혹시 랜선이 문제인가 해서 Cat5e에서 Cat6를 구매하여 연결해 보았습니다. Cat6에 Cat6용 RJ45를 연결하여 테스트해 보았으나 이 역시 실패하였습니다. 주위에서는 포기하라고 야단입니다. 랜선 테스트와 관통형 RJ45입니다. 우연히 인터넷을 검색하다가 결선 순서가 제가 생각한 것과 틀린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림과 같은 순서로 결선해 주었더니 바로 나옵니다. 정말 허무하기도 하고 기쁘기도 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을 확인하지 않아 먼 길을 돌고 힘들게 왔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은 철저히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잘 나와서 마무리 작업을 깨끗이 하였습니다. 정리해보면 인터넷은 4선만 사용합니다. 1, 2, 3, 6번입니다. 1번과 2번이 같은 색이고 3번과 6번이 같은 색이어야 하므로 배열을 달리해야 합니다. 즉 녹색 띠가 청색 앞에 와 있어야 됩니다. 기본이 얼마나 중요한지 새삼 느끼게 됩니다. 고맙습니다.